파주까지 올 생각으로 맞췄습니다.
조광래 전 감독의 경질 사태 이후 새로운 대표팀 감독을 선임하기 위한 첫 기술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거기까지 지금부터 2011년도 제8차
YTN 윤종길입니다.
황보관 기술위원장과 기술위원들은 제8차 기술위원회 첫 모임을 갖고
그 일각에서 제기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표팀 선임 기준안을 만들었습니다.
시급한 문제인 차기 대표팀 감독 선임에 대해 기초적인 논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최근 사태로 인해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인 황보관 기술위원장은 이번 기술위원회 결과에 대해 말하는 자리에서도 조심스러움을 잃지 않았습니다.
1단계, 2단계 감독 외국인 감독님을 대상으로 좀 더 검토가 되고 거기에서 선정 작업을 해야 되지 않냐라는 단기간에 대표팀을 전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팀을 장악할 수 있는 감독님이 돼야 될 것 같고 또
축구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서도 입을 연 황보관 위원장은 예상 밖의 안을 내놓으며 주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전체적인 검토를 해가지고 다음 기술위원회에서 다시 보고하는
이른바 3단계 감독 선임 논의였습니다. 당장 기다리고 있는 내년 2월 29일 쿠웨이트와의 3차 예선이 1단계, 월드컵 최종 예선이 2단계, 마지막 3단계는 2014년 월드컵 본선입니다. 2014년 본선에서 한국 대표팀을 이끌 감독은 이 단계들을 하나씩 거쳐야만 감독으로서의 자리를 보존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성립됩니다.
외국인 감독에 대해서도 좀 더 전체적인 검토를 하지 않나.
엄청난 이야기를 한 황보관 위원장은 그러나 이러한 방법을 선택한 배경에 대해서는 아직은 자세한 이야기를 할 수 없다고만 말했습니다.
제가 이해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는 아니고요. 아니면 감독님이 선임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이야기가 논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신뢰 대신 단기간의 성적을 위한 감독 선임으로 방향을 선회한 기술위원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표팀 선임 기준.
황보관 위원장과 대한축구협회가 감독 선임을 마무리 짓고 언제쯤 대표팀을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네스틴 스포츠 최영민입니다.